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조금 더 빛나게 해줄 아주 특별한 한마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못하는 것 같아. 또 실수했어. 나는 정말 안 되나 봐. 만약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영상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과 도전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는 완벽하기를 바라죠. 처음 해보는 일인데도 말이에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인데도 우리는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완성된 모습만 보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두가 성공한 것처럼 보이고 주변 사람들은 다 잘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그들도 수없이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과정을 보지 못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법 같은 한마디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뭐 어때? 이 세 글자. 겨우 세 글자입니다. 하지만 이 세 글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요? 뭐 어때? 처음인데 실수를 할 수도 있죠. 뭐 어때? 인간인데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어때? 배우는 과정인데. 이번 인생 처음인데 뭐 어때? 완벽할 수 없잖아요. 저 사람이 나를 끝까지 기억해 줄 것도 아닌데 뭐 어때? 내 인생은 내 것인데. 이 한마디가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난 뭘 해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정말로 안 되는 방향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충족적 예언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못해 라고 생각하면 우리 뇌는 그걸 증명하려고 합니다. 도전하기 전에 포기하게 만들고 작은 실수도 큰 실패로 느끼게 만들죠. 결국 우리가 믿었던 대로 역시 난 안 돼 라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뭐 어때 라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실패가 두렵지 않아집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가 해야 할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자신을 비난하고 자책하며 살아온 우리에게 뭐 어때라는 마음가짐은 낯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계속 외치다 보면 조금씩 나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한번 외쳐보세요.
뭐 어때? 중요한 발표 앞에서 떨릴 때 속으로 한번 외쳐보세요. 뭐 어때? 누군가의 비난이나 비판에 상처받았을 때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뭐 어때? 처음에는 스스로도 믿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고 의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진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것들을 신경 씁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실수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내가 실패하면 창피하지 않을까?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느라 바쁩니다. 여러분이 했던 작은 실수, 작은 실패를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십 년 전 여러분이 했던 실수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나요? 아마 여러분 자신밖에 없을 겁니다. 오 년 전은요? 일 년 전은요? 다른 사람들은 이미 다 잊었습니다. 오직 여러분만 그 기억을 붙잡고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대신 나에게 먼저 위로를 해주세요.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어때? 다음엔 더 잘하면 되지. 넌 잘할 수 있어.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을 기다리지 마세요. 나 스스로에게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 그것이 진짜 자존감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뭐 어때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첫째, 도전하는 것이 두렵지 않아집니다. 실패해도 뭐 어때니까요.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시도하게 됩니다. 더 많이 시도하면 당연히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결국 성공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둘째, 사람들과의 관계가 편해집니다. 상대방이 날 어떻게 볼까 전전등등하지 않으니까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들이 곁에 남게 됩니다. 셋째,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실수하면 안 된다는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지니까요. 마음이 가벼워지고 일상이 즐거워집니다. 넷째, 더 창의적이 됩니다. 이게 정답일까? 이렇게 해도 될까? 라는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생이 더욱 빛나고 행복해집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격려하는 사람의 인생은 반드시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 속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세요. 그들도 모두 수없이 실패했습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단지 작동하지 않는 방법 수천 가지를 발견한 것뿐이다. 이게 바로 뭐 어때 정신 아닐까요? 제이 케이 롤링은 해리포터 원고를 열두 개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탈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커리어 동안 구천 번 이상의 슛을 실패했고 거의 삼백 경기를 졌고 스물여섯 번이나 결정적인 슛을 놓쳤다. 나는 계속해서 실패했다. 그것이 내가 성공한 이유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것부터요. 안 되는 일이 생겼을 때 한숨 쉬는 대신 뭐 어때 라고 말해보세요. 실수했을 때 자책하는 대신 뭐 어때, 다음엔 더 잘하면 되지 라고 말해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비판할 때 움츠러드는 대신 뭐 어때, 내 인생은 내가 산다 라고 말해보세요. 새로운 도전 앞에서 두려울 때 포기하는 대신 뭐 어때, 해보는 거지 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진심이 담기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계속하세요. 매일매일 반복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것이 여러분의 진짜 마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는 관대하면서 자기 자신에게는 왜 이렇게 가혹할까요? 친구가 실수했을 때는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라고 위로하면서 정작 내가 실수하면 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라고 자책합니다. 이제는 자기 자신에게도 친구에게 하듯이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내가 나의 가장 큰 응원자가 되어주세요. 내가 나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주세요. 뭐 어때는 단순히 무책임하게 살자는 뜻이 아닙니다. 실수나 실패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가자는 뜻도 아니에요. 그것들로부터 배우되 그것들 때문에 나 자신을 짓밟지는 말자는 겁니다. 실패는 실패일 뿐 내가 실패자인 건 아니에요. 실수는 실수일 뿐 내가 무능한 건 아니에요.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내 인생 전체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클로징. 여러분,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이번 인생이 처음이에요. 처음 해보는 건데 완벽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자신을 몰아세우지 마세요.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말자. 슬퍼하지 말자. 대신 기뻐하자. 뭐 어때? 라고 크게 소리쳐보자. 쉽지 않습니다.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외치다 보면, 계속 실천하다 보면 조금씩 나아집니다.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조금씩 행복해집니다. 주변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평가나 시선에 흔들리지 마세요. 대신 나에게 먼저 위로를 해주세요. 나를 먼저 사랑해주세요. 나를 먼저 격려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인생은 분명 더욱 빛나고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모두가 빛나는 인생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뭐 어때 순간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뭐 어때? 이 한마디면 당신의 인생은 더 찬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